다시 한번 끊고. 어서오세요 형님들. 어, 생각보다 좀 늦게 방송을, 고민이 너무 많았어. 어, 어떻게 갈지, 메이저를 끼고 갈지, 배당을 높이고 금액을 줄일지 고민 고민하다가 적절한 배당에 안전하게 가실 거는 이제 코멘트란에 제가 남겨드렸고, 무튼 어제도 적중은 했습니다. 전날에 이제 스물네 배 고배당까지 그냥 토요일에 싸그리 다 먹었는데 메인 서브 고배당까지. 어제는 메인이 발렌시아 프렌 어, 전반 이십 분 만에 퇴장을 당해버려가지고 아쉽게 서브, 그래도 서브는 잘 건졌습니다. 서브는 잘 건졌고, 전체적으로 어제 운이 좀 안 따르는 날이었는데 뭐 골대 피케이 실축 퇴장에 뭐 그냥 경기마다 그냥 다 걸리더라고. 뭐 그런 날도 있는 거죠. 오후 축구도 좀 운이 안 따랐었는데 어, 어제 운이 안 따랐으니까 오늘은 좀 운이 따라주길 바라, 바래주면서 경기가 별로 없어요. 빠르게 진행하고 메이저리그 몇 개 괜찮은 거 그냥 따로 분석은 안 하고 뭐뭐 있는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빌바오 대 라요. 음. 일단 두 팀 다 개막전에 세 골씩을 박으면서 빌바오는 그 세비야 상대로 삼 대 이 승리를 거뒀고, 라요 같은 경우는 지로나, 지로나 상대로 이제 삼 대 일 승리, 둘 다 이제 개막전에 승리를 거둔 상태로, 라요는 연짝 원정 경기고 지로나전도 원정이었으니까 빌바오는 연짝 홈 경기를 치르는 부분인데, 빌바오 쪽에서 긍정적인 소식은 오늘 복귀자들이 조금 있습니다. 미드필더 쪽에 뭐 프라도스, 원래 거의 주전급 자원이죠. 어, 산세트도 명단에 들어가 있더라. 산세트가 제가 듣기로 그러니까 빌바오 공격 쪽에 핵심 중에 한 명입니다. 니코 윌리엄스랑 더불어서 공격 쪽의 핵심인데, 얘 무슨 A매치 데이 이후에나, 그러니까 구월에나 복귀한다 했는데 지금 명단에 들어가 있는데 이게 뛸 수 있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긍정적인 얘기들이, 음, 소식들이 좀 있는 빌바오고, 라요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게 지난 경기랑 비슷하게 나오는 부분인 것 같아요. 결국에 두 팀 다 전방 압박을 어느 정도 하는 팀이고, 조금 더 극단적인 팀은 라요죠. 라요는 무조건 전방 압박이고 빌바오는 내려앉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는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하다가 체력 좀 빠지면 살짝 내려오고 와리가리 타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빌바오 지난 경기, 야, 니코 윌리엄스가 진짜 잘하긴 해요. 진짜 거의 혼자 멱살 캐리했어. 어. 뭐 이나키, 니코, 니코, 빌바오 이 윌리엄스 형제가 결국에는 먹여 살려야 되는데, 이나키 윌리엄스는 조금 노쇠한 부분이 있고, 니코 윌리엄스가 지난 경기 일 골 이 어시 일 골대까지 엄청난 골, 이거, 이것도 피케이 자기가 얻어가지고, 물론 얘가 약간 운이 좋긴 했어요. 그냥, 그냥 달려갔는데 뒷발 상대한테 어이없게 걸려가지고 뽀록 피케이긴 했습니다만, 뭐 진짜 다 해서 할 거는 개인적으로 움직임이나 폼도 거의 막기 어려울 정도로 좋아 보였던 부분이고, 어, 전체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은 이게 개막전이다 보니까 빌바오의 어떤 수비적인 강도, 뭐 압박의 그 꾸준한 압박 이런 것들은 살짝 부족했다 보니까 결국 이제 두 골이나 실점을 했는데 뭐 막말로 두, 막 이렇게 수비가 박살나는 수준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 세비야의 걔 누구야, 루케바키오 빠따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냈다 갈기니까 그냥 개구속으로 꽂힌 그 골도 있었었고 중거리 두 골 먹은 거죠 결국에. 물론 이제 조금 위협적인 장면도 있었습니다만 실점에 대한. 그래서 빌바오의 공격은 뭐 다른 애들은 모르겠고 그냥 니코 윌리엄스 혼자만 해도 어느 정도 풀어갈 만하다라고 좀 보여지고, 라요 같은 경우 지로나 상대로 뭐 대승을 거뒀는데 라요 경기는 이게 조금 더, 더, 더 봐야 될 것 같아. 지로나가 지금 뭐 오늘 뭐 비아레알한테도 그냥 개박살이 났지만 이때 경기는 더 심했어요. 이때는 이때는 그냥 거의 한 세 골을 다 그냥 공짜로 줬다고 해야 되나? 두 골은 공짜로 준. 음. 그냥 골키퍼가 뺏겨, 그냥 뺏겨서 한 골 주고, 골키퍼가, 골키퍼가 뺏겨서 주고, 골키퍼가 피케이 줘서 또 퇴장당해서 또 한 골 주고, 이 경기가 그냥 전반전만에 세 골이 들어가면서 터져버렸거든요. 그래서 후반전에 라요가 어느 정도 밸런스 잡으면서, 근데 그 와중에도 실점은 했습니다. 아무튼 라요도 압박 자체는 뭐 나쁘진 않아 보였는데 그래서 상대가 그냥 너무 웨스트햄 보는 느낌이었어. 어, 웨스트햄보다 더 안 좋았지. 해가지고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빌바오의 그 홈 경기고 어, 전체적으로 빌바오가 유리한 상황에서 니코 윌리엄스를 라요가 쉽게 막지 못할 걸로 좀 보고요. 다만 지난 경기 빌바오 압박 레벨이나 수비하는 거 봤을 때는 실점도 어느 정도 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양팀 다 강하게 압박을 하는 팀인데 누가 더 공격에서 효율을 따지냐 봤을 때는 빌바오가 좀 낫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버 사이즈로 보고요. 승패로 갈 거면은 승 아니면 무패무 정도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지난 경기도 사실 옛날 빌바오였으면 이 대 영인 상태에서 그냥 쉽게 끝났어야 되는데 이 대 이 대 이까지 갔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약간 무승부무 사이즈 보겠습니다. 무승부무 사이즈. 음. 일, 이, 삼, 이 표가 안 들어갔어? 잠시만요. 바로 보내드리고. 뭐지? 음. 다시 보내드렸습니다, 형님. 음. 그리고 경기가 없어서 가져왔으면 인터밀란 대 저기 토리노. 어, 인터밀란은 작년부터 키부 감독이 계속 가고 있고, 어, 작년이 아니라 올해부터인가? 올해부터. 어, 토리노 같은 경우 이제 바로니 감독이 새로 선임이 됐습니다. 그 라치오 감독. 라치오가 전반기에 잘했다고 후반기에 완전 폭망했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라치오와 이별을 했고 토리노를 택했는데 이게, 이, 이것도 좀 솔직히 봐야 되는 경기긴 해요. 기본적으로 인터밀란은 비슷해. 비슷한데 오늘 경기에서의 문제는 차라노글루가 일단은 또 빠져있는, 뭐 사실 좀 어떻게든 바꿔야 되는 선수긴 한데 빠져있는 상황에서 삼선 쪽에 차라노글루가 원래 하던 그 롤을 누가 맡을지, 또 맡았을 때 잘해줄 수 있을지 이런 포인트고, 전체적인 선수단의 구성은 어, 이전과 좀 비슷하다. 근데 이제 토리노 같은 경우가 원래 좀 압박하면서 막 이런 팀이었는데 예전 유리치 감독 때부터 지금 바로니 감독은 완전히 좀 다른 시스템이긴 해요. 작년에 라치오 경기 봐서 좀 짧은 패스로 좀 풀어가고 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게 쉽게 될까? 선수가 엄청 많이 바뀌어서 토리노가 미드필더는 거의 한 두 명 빼고 다 바뀐 것 같아. 두 명 빼고 다 바뀐 것 같은 정도로 그냥 아예 싹 다 바뀌어버렸고, 전방도 몇 기존 선수들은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몇몇 선수들 보강을 했어요. 뭐 아부크랄이나 뭐 시메오네나 뭐 이런 정도 좀 보강을 했는데, 이게 전술이 좀 많이 바뀌는 포인트라 시작부터 잘 갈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강팀 상대로는 원래 실리적으로 뭐 토트넘이 맨시티 잡는 거 봐. 어? 실리적으로 가면서 압박하면서 이게 그게 좀 뭔가 이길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토리노는 그런 색채였다가 이번 시즌 조금 바뀌는 주도적인 느낌으로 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기를 좀 봐야 알겠지만 솔직히 예, 안 보고 경기 이렇게 분석하는 게 좀 별로 좋지는 않은데, 인터밀란 사이드 무난하게 볼게요. 인터 승에 뭐 마인승, 뭐 오바까지 보고 넘어가고요. 야, 이거 씨 이삭 더비 아직도 태업 중인 이삭. 뉴캐슬이 조금 조금씩 이제 아 그냥 딸랑딸랑 해주면서 음, 같이 하자 약간 이런 스탠스로 에디하우 감독도 어, 뛰면 뛰는, 뛰는 좋은, 그러니까 여, 이삭 쪽에 뭐야 같이 하자라는 이, 여러 인터뷰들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삭이 어, 명단 제외고요. 아, 이게 양팀 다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 그 뉴캐슬은 이삭 그냥 이삭 하나. 이삭이 빠지면 뭐가 문제냐. 당연히 골이 안 들어가요. 작년에 뉴캐슬이 이삭 빠진 상태로 가장 최근 네 경기만 봐도 이삭이 빠진 경기에서 엑스지 값이 한 오 정도가 되거든요. 됐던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음, 기사를 봤을 때 정확히 이제 찾아보진 않았어요. 기사만 슬쩍 봤는데 무득점이었어요. <laughs> 다섯 골을 넣었어야 됐는데 무득점. 이삭이 빠진 최근 네 경기에서. 지난 에스턴빌라전까지도 그랬죠. 개막전이었죠. 이때도 사실 뉴캐슬이 우리나라에서도 경기를 했었지 않습니까? 다 눈으로 봤잖아 직접. K리그랑 어떤 경기 하는지. 저는 물론 K리그 프렌을 봤습니다 그때. 근데 되게 못했어요. 그래서 개나 소나 이거 에스턴빌라가 어, 프리시즌 개판 아니냐 했는데 이제 뉴캐슬이 훨씬 잘해서 이때. 예. 에스턴빌라가 아무것도 못했어요. 근데 뭐 어쨌든 간에 무득점했습니다. 이삭이 없었기 때문에. 이삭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전방에 톱 자원이 없어 기본적으로.
톱이 없어요. 어. 왜냐면 칼럼 윌슨이 나갔잖아. 칼럼 윌슨이 나갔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오솔라라고 그 한 명이 있는데 뭐 쓸만한 선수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기대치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난 경기도 앤서니 고든 측면 자원이죠. 어. 손흥민이 우상이라고 하는 앤서니 고든이 이제 톱 자리로 섰는데 이게 뭐 윙어를 톱으로 쓰니까 사실 좀 아쉬울 수밖에 없죠. 당연히 제공권은 아예 없고 얘 백팔십도 안 될걸? 음. 제공권 없고 이제 속도로 그냥 역습을 때려야 되고 단순해버리는 거죠. 공격이 그냥 역습밖에 안 나오고 지공 상황에서는 뭔가 되게 답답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인데, 문제는 리버풀이 지난 본머스전에도 그렇고 라인이 굉장히 높았었기 때문에 음, 수비에서의 불안함이 좀 많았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어느 정도 밸런스를 잡을 것인가. 밸런스를 좀 잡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뭔가 선수 개개인의 문제보다는 그냥 시스템 자체가 너무 너무 높아서 라인이, 그리고 케르케즈 이런 새로 영입된 선수들도 좀 위치를 잘 못 잡는 모습들, 어, 또 그 비르츠 같은 경우도 분데스리가보다 프리미어리그가 신체적인 강도나 압박이 더 강하거든요. 근데 분데스에서 했으면 안 뺏겼을 건데 프리미어리그라서 뺏겼던 장면들도 여러 차례 있었었고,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영입한 프림퐁, 오른쪽 사이드에 이제 프림퐁이 부상으로 빠, 바로 빠지게 됐고, 그리고 메갈리스테르가 지금 그 출산휴가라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확실한 건가 이거? 음. 이건 약간 루머 같기는 한데 출산이 아니라 임신인가? 어, 무튼 뭐 아이티케이, 그러니까 내부 그 정통 소식통은 아니고 이제 뭐 내부 소식자라고 하는 새끼들의 피셔로는 그 구단 버스에서도 안 보였다라는 것 같고, 임신한 것 같네? 출산이 아니라. 무튼 메갈리스테르가 빠지면 결국 미드필더 쪽에서 앞선으로 뻗어나가는 양질의 패스의 공급이 줄거든요. 공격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결국에 지금 리버풀 공격이 안 되면 안 되잖아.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흐라벤베르가 오늘 복귀합니다. 결국 리버풀이 본머스전도 그렇고 크펠전도 그렇고 수비가 박살났었잖아요. 저는 두 개 다 삼 점 오 오버를 봤었습니다. 뭐 본머스전은 일반승 봤었고 크펠전은 아예 승패 패스하고 오버만 찍었었는데, 흐라벤베르가 오면 결국 삼선에 대한 보호는 좋아질 수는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삼선 뭐 있으면 당연히 더 좋은데 측면이 뚫리는 게 문제여가지고 측면 라인이 너무 높다 보니까 그게 문제인데, 오늘 일단은 프림퐁이 없기 때문에 요 자리도 아니 엔도가 <laughs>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 형님들. 엔도 뭐 후보군으로는 저 뭐 어, 또 뭐 커티스 존스나 아니면은 이게 누구야, 소보슬라이 같은 애들, 이게 코너 브래들리나 이런 애들이 복귀는 했는데 이제 막 복귀여가지고 핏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야, 엔도가 나오면 거의 재앙이긴 하고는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 엔도로. 이 둘이면 뭐 소보슬라이가 제일 나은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아무튼 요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뉴캐슬의 이삭 빠진 상황에서의 공격력 사실 크게 신뢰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리버풀 입장에서도 맥알리스테르가 빠진 상황에서 앞선으로의 양질의 패스의 공급이 떨어지면 결국 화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더군다나 이삭이 걸린 더비전이기 때문에 뉴캐슬이 홈에서 원래도 거칠고 굉장히 타이트한 압박을 하는 팀인데 어제 그 에버튼이 신구장 건설 버프로 인해서 굉장히 빡시게 뛰지 않았습니까? 비슷하게 강하게 프레싱을 걸만한 요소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언더를 먼저 보고요. 리버풀 경기 사실 원래 언더는 찍으면 안 됩니다. 지금 하는 거 봤을 때 여러 가지 상황적인 부분을 봤을 때 아, 오늘은 뭔가 언더스러운 느낌이 있고 승패는 개인적으로 무엔무 보겠습니다. 무엔무. 요것도 무엔무를 좀 많이 봤는데 무엔무 사이드로 보고 넘어가고 세비야 대 헤타페 음, 마지막 음, 아스톤 빌라도 전반 그 누구야 콘사 퇴장당했었죠 그거. 어. 그래도 비겼었고 요 경기는 하, 오늘 뭐 좀 그거 하는 선수가 많아. 기본적으로 일단 헤타페 지난 셀타비고 어, 원정 셀타비고가 히랄데스 감독 부임 이후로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셀타비고 원정에서 무려 이 대 영의 승리를 따냈습니다. 우체라고 나이지리아 공격수인가 한 골 한 개의 도움을 올리면서 팀에 그냥 두 개 다 자기가 만들었어요. 두 개 다. 하나는 뒷공간 패스 받고 그냥 수비 다 따돌린 다음에 어, 같은 팀한테 완벽한 그냥 오픈 패스 넣어줬고, 하나도 이것도 수비수 두 명이랑 경합 떴는데 우체가 이겨가지고 일 대일 찬스 거의 가까이 나와가지고 또 골키퍼 제끼고 넣은 거고, 혼자 그냥 두 골을 이 대 영으로 이겼어요. 음. 다 했, 했는데 문제는 이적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 명단 제외인 것 같아. 거의 거피셜이 떴어요. 어. 이적하는 부분이라서. 음. 지난 경기 혼자서 두 골 만들었는데 바로 이제 이적하기 때문에 아마 누, 모르겠어. 누가 나올라? 마요랄이 나올라나? 마요랄 옛날에 잘했으면 잘했습니다. 근데 이제 올 시즌에는 시작부터는 안 쓰고 있긴 한데, 아무튼 헤타페 입장에서도 원래 이제 보르달라스 감독은 격투 축구잖아요. 그냥 완전히 그냥 오삼일, 오삼이에서 그냥 수비 라인 버스 세우고 격투하면, 격투기 하면서 강하게 이제 수비하고 역습으로 어떻게든 이런 애들이 또 해줘가지고 승부를 보는 타입인데, 뭐 공격에서는 확실히 아주 큰 구멍이다. 우체는 이제 그 롱스로인, 어, 격투 축구잖아요. 스토크시티 약간, 어, 롱스로인 우체 대가리를 많이 노려요. 지난 셀타비고전에서도 그걸로 한 두 번 정도는 재미를 봤었고, 그런 세부 전술에 있어서도 타격이 있겠죠. 세비야 같은 경우도 올 시즌에 감독이 바뀌었는데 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빌바오전만 봤을 때는 전반전은 진짜 개판이었어요. 와, 이게 진짜 맞나 진짜로? 이 대 영으로 그냥 끌려갔었잖아요. 빌드업 상황에서도 약간 좀 실리적인 감독인데 좀 롱볼도 좀 활용하면서, 근데 미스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전반 끝나고 감독이 이름이 기억 안 나는데 극대노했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서 후반은 잘했어요. 후반은 잘했어. 이 대 이까지 따라갔었고 빌바오가 많이 당황을 했었지만 니코 윌리엄스의 슈퍼 플레이로 어시스트 올려주면서 이제 어, 딴 놈이 이제 넣어가지고 빌바오 결국 이긴 부분인데, 이게 전반 못하고 후반 잘했으니까 좀 어떤 기복이 있는 건지 뭔지 감을 보, 찾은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전체적인 빌드업이 매끄럽진 않습니다. 그냥, 그냥 공을 잘 차는 선수가 딱히 없어 지금 세비야에는. 미드필더 쪽에 그냥 조금 활동량이 있고 좀 싸워줄 수 있는 선수가 있지 뭔가 잘 뿌려주고 할 만한 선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세비야 같은 경우 전방에 그 쫄깃한 흑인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뭐 아담스도 이번 시즌 영입하는데 지난 경기 어, 나쁘지 않았었고 루케바키오는 한 방이 있습니다. 약간 다른 느낌의 래시포드, 래시포드 좋았을 때 빠따도 상당히 좋고 지난 경기도 슈퍼 원더골. 야, 그냥 거의 스탯도 별로 안 밟고 때렸는데 그냥 개구석으로 그냥 빨랫줄로 날아가더라고요. 근데 작년에도 그런 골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냥 별거 없는데 뻥 차줬는데 얘가 볼 잡고 몇 번 툭툭 치다가 딱 때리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한 방에 있기 때문에 좀 매섭고 어... 한 부분이었는데, 무튼 이게 공격 속에서 이제 무잠보가 부상으로 왼쪽 측면 쪽에 빠지게 됐기 때문에 숫자는 많이 없습니다. 다만 지난 경기 오늘 경기 차이는 루벤 바르가스가 좀 복귀한다는 거. 옛날에 이제 아우크스부르크에서 공격 에이스로 뛰었던 놈인데, 개인적으로는 헤타페 우체가 빠진 부분, 그리고 헤타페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 오삼이 형태로 이제 그냥 내려앉는 축구를 보통 자, 물론 압박할 때도 있습니다. 내려앉는 축구를 자주 하기 때문에 세비야가 그거를 쉽게 뚫을 만한 빌드업을 할 수 있을까? 라고 보여줘서 저는 골이 안 날 것 같아. 음. 막 세트피스, 뭐 피케이, 막 이상 굴절 이런 걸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 쉽게 골이 안 날 만한 사이즈지 않나. 그래서 언더가 제일 괜찮은 선택지 같고, 승패는 그냥 먼저 넣는 팀이 안 질 것 같아요. 먼저 넣는 팀이 안 질 것 같은데 굳이 보면 프렌 보겠습니다. 굳이 보면. 음. 축구는 여기까지 보고, 메이저리그는 이제 마이애미 프렌 뭐 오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어. 그리고 밀워키, 밀워키 승이나 아니면은 요즘 이로드 같은 경우도 세부 지표가 괜찮거든요. 뭐 언더 사이즈까지. 언더 근데 개똥배긴 하더라. 여기에 뭐 디트 승에 다저스랑 신시 이제 헌터 그린이니까 신시 프렌 요 정도 사이즈 봤으면 요 정도 사이즈. 이제 메이저리그는 시즌 때는 뭐 열 경기씩 했는데 그냥 좋아 보이는 것만 딱딱 표해. 평일에는 경기 별로 없으니까 축구가. 음, 아무튼 요렇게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